안녕하세요. 지금 되는 거예요? 정말로 과장 안 하고 산 넘어 물 건너 물 건너 산 넘어 여기 진짜 꾸역꾸역 왔네. 어머 벌써 나, 아 반찬이구나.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성가셔요?
에이, 에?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성가셔요?
전 좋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무슨 섭섭한 말씀을. Girl, hey you go girl, 데레데레데데데 girl. 아 무슨 성가시더니요. 내가 노래 부르는 게 더 성가실, 성가실 텐데. 약간 공부하는 책 같네. 우와, 막 이만 원짜리 막걸리도 있네. 아 근데 소주 팔아. 어, 엄청 금방 나오네요. 감사합니다. 초시, 초시, 초스피드다. 여기가 어떻게 알게 된 곳이냐면요. 주말에 또 제가 요즘 너무 외롭진 않아서 <laughs> 소세지랑 또 노-, 놀아달라고 했더니 여기 이 옆에 엄청 전시회 같은 카페가 있는 거예요. 커피를 처묵처묵하고 나오다가 이제 형부 이게 차 가질러 이렇게 갔는데 이게 오다가 어 뭐야? 루프탑 써 있는 거야. 그래서 루프탑 막걸리? 뭐야 막걸리를 루프탑에 있어? 뭐지 하고 집에 와서 찾아봤어요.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 야경이. 그래서 야경 밤에, 밤에 오면 되게 좋대요. 밤에는 연인들을 위해, 이제 시작하는 연인들을 위해 양보했습니다. 비 오면은 여기만 여, 여기는 닫고 여기만 연대요. 근데 아까 비가 왔는데 지금 오락가락 하는데 이 정도는 맞아도 워터밤, 이목의 워터밤 놀입니다. 권은비님과 정반대의 매력으로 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면. 코다리 회무침이었나? 감사합니다. 또 제가 또 블로그를 찾아봤더니 보쌈에는 어리굴젓, 무생채, 새우젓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이거 시켰죠. 어리굴젓 이런 거 먹고 싶어가지고 짭조름한 거.
근데 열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 탈출 개념. 아까 방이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너무 추워서 이제 니트를 꺼냈어요. 근데 아 이거 오반가? 근데 나 추운데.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니트는 오버 같아가지고 긴팔 셔츠를 챙겨왔어요. 근데 안, 더, 안 춥네. 그냥 내가 아까 외로워서 외로워서 추웠나 보네. 탈출 개념. 하, 그간 집에만 처박혀 있었는데. 와. 음. 연우야, 나 더 어쩔 수 없는. 어, 자리를 잘 앉아야 돼요. 이 머리가 다 미친, 미친 건 아니고 보쌈 먹고 싶다. 어리굴젓. 와, 너무 큰데 이거? 진짜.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와, 죽인다 진짜. <clears throat> 또 찍어줘야지. 나 여기 혼자 왔지. 아니 근데 오히려 차 타고 와, 왔을 때가 진짜 멀었었거든요? 왜 멀었지? 멀어, 머리 멀게 느껴졌어요. 대중교통이 좋네 역시. 어, 어지러워. 이게 뜨거운 건지 쓰린 건지. 우와, 막걸리 여기 막걸리 안 먹고 가면 후회될 것까지 있을까요? 자, 보자. 저 노안 아닌데 연습하는 거야. 진짜 사십 대만 돼도 노안이 온다면서요. 빨리 오면 노안이 온다면서요. 나 진짜 이렇게 해도 잘 보이는데. 우리 소시지가 진짜 사진을 잘 찍는데 어떻게 하면 잘 찍는지 알아요? 비법. 제 커뮤니티에 올라가 있는 사진 몇 개는 소시지가 찍어준 거거든요. 그러면 소시지 이모 찍어. 연속으로 찍어라. 무조건 많이 찍어라. 그리고 거기서 잘 나온 게 생긴다. 그러면 이모티콘 하나 쏜다. 그러면 <laughs> 정말 열심히 해요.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자, 이모 검사 탈락. 다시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어, 좋아. 이모티콘 하나. 선물. <laughs> 벌써부터 자본주의의 맛을 알아가지고 보쌈이 먹고 싶다. 조금씩.
여기가 휴가지, 휴가지? 그런 거구나. 여기가 그냥 내 옥, 옥탑방이었으면 좋겠다. 여기가 옥탑방에 이마, 이만큼 넓은 마당. 음, 어리굴젓. 새로 오랜만이다. 라면 하나 때려야겠구만. 그만두니까 다시 대, 대 도돌임표? 옛날에 그 백수. 난 이렇게 또 다시 백수가 됐지만 너무 행복하진 않고, 아 이제 비올 김이 안 보인다. 와, 정말. 사실 아빠의 감시가 시작됐다고 해도 뭐 딱히 나갈 데는 없었, 없어요. 근데 아쉬운 거지. 인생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음, 갑자기 속도 위반할 일은 없구나. 근데 저는 삼 교대 구한 거는 조금 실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도전할 거예요. 그냥 nine to the six 아니면 eight to the five로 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가장 어려운 거는 저는 정말 면접에 자신 있거든요. 이거 부추전 시켜, 부추전 추천. 아, 해물전이었나? 그 세트가 이거 코다리 회무침이랑 전이 있었거든요. 전 먹을 걸. 이게 뭐예요? 여튼 저 면접에 진짜 자신 있어요. 저 북토크 정말 이백 퍼센트 해냈습니다. 아, 진짜 잘했어요. 정말 제가 진짜 저 혼자 촬영을 하니까 북토크도 나를 찍어줄 수 있는 사람이 너무 결심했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너무 없어 보였던 게 북토크를 딱 시작해서 들어갔어요. 딱 들어갔는데 어머 안녕하세요. 저, 저 혼자밖에 그걸 안 해가지고 카메라 잠깐만 켤게요 하고 없어 보이게 카메라를 켰는데 또 중간에 북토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띠링 배터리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갈아 껴서 다시 켜야 되는 이게 찍어야 되는데 중간에 그럴 수는 없잖아요. 우리 독자분들이 산통 깰까 말까 하다가, 물론 저가 원래 저 같으면 깼지만 출판사분들이 네다섯 분이 지켜보고 계셔서 차분하게. 그래서 그 앞에 거의 한 뭐 반토막만 그래도 중간까지는 녹화가 됐어요. 그래서 주-, 뒤에 중간에 더 이제 재밌는 게 많았다고 생각을, 생각이 되는데 지금은 올릴 생각은 없어요. 왜냐면 편집이 이렇게 힘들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너무 잘한 거예요. 북토크 전문가. 괜히 처음이자 마지막 북토크라고 했나? 또 하고 싶다. 그래서 제 면접에 자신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현실이 어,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목소리가 커지네? 내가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어, 오늘 처음 말해보네. 서류에서 서류에서 솔직히 말하면 증명사진과 생년월일이 다잖아요. 밑에는 다 그 기본적으로 다들 훌륭하시니까. 팔십칠? 팔십칠이면 도대체 몇 살이야? 이것 때문에 서류에서 탈락할까 봐 전 진짜 자신 항상 있었거든요. 얘가 증명사진 다 찍을, 다시 찍으려고요. 찍어서 포샵을 기가 막히게 어, 아닌 것처럼 해주세요 하려고요. 카리나처럼. 스파이시 매운맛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말하면 독립을 했다면 안 그랬을 수도 조금 더 쉬, 아, 더 오래오래 쉬, 쉬고 싶다 할 수도 있는데, 아이, 내가 왜 이렇게 눈치, 눈치 주진 않는데 눈치를 본다는 건 눈치를 준다는 거 아니야? 응! 도둑고양이! 아, 도둑고양이라고 하면 안 되나면서요. 길고양이. 아, 뭔가 이게 인스타용 엄청 잘 나올 것 같은데요? 퀵, 퀵, 천. 아, 이게 안 키면 마르, 마르구나. 키면 바람에 가스냄새가 확 나는데? 라면 먹고 싶다. 내일 아침 것까지, 내일 아침에도 집. 사장님이 뭔가 귀여워서 내까, 내까네요.
제가 왜 소주파인 이유는 막걸리 너무 배불러요. 막걸리는 막걸리 안 먹고, 아니 안주를 안 먹고 막걸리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회사에서는 그래도 회사 밥을 먹으니까. 엠비씨는 식당이 사천 원이에요. 진짜 저렴하잖아요. 그리고 간식 시간이 또 있어요. 간식 시간은, 아니 물론 나는 업무 중이니까 가진 않지만 간식은 라면이랑 샌드위치 이런 게 있는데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완전 혜자 아니에요? 근데 나 간식을 먹을 거다. 너무 후회돼요. 마지막 날이나 마지막 그 전날에 뭐 간식이 어떻게 나오나 볼 거예요. 근데 밥은 한 두 번 먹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안주를 밥처럼 먹어가지고 음, 일단 곪아서 그래요. 라면으로 마무리하면 딱 좋겠다. 오히려 오늘 여기보다 더 먼 곳을 가고 싶었는데, 왜냐면 그래야 집에 돌아가는 길이 멀고 멀 거 아니에요. 집에 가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저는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진짜 항상 감사함을 느낍니다. 나의 이 현재의 삶에 감사함을 느끼는. 비가 왜 안 쏟아질 것 같네. 나 솔직히 워터밤 하고 싶은데. 나란나 나란나. 뽕은 머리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 달리면 이꼴, 어우, 어지럽네. 근데 별이 없는데. 이런 날 밤이 오면 <laughs> 진짜 일 일인데 여기까지 끌어들이는 게 문제지. 속보이지 않아요? 오늘 송도에 어디 가자. 너무 속보이잖아. 나 송도 살지도 않는데. 보통 송도 사는 사람 만나기 힘들단 말이에요. 라면 나왔다, 라면 나왔다. 이게 어느 라면인지 딱 봐도 모르겠다.
오늘은 한 시간짜리, 아, 두 시간짜리, 아, 세 시간짜리 탈출. 다음에 더 먼 곳으로 가야겠어. 매워. 라면이 집에 많은데 내가 끓인 건 너무 맛이 없어. 우와. 그래서 여기는 비가 그쳤어도 이따가 집에 갈 때 서울로 갈수록 비가 올 수도 있어요. 어, 매워. 뭐가 맵지? 이렇게 흔들리는 바람에 전등이 왔다리 갔다리. 내 눈이 지금 잘못된 건가? 어, 열이 오르네. 오늘은 평일이니까 평일엔 세 시에 계시어도 저밖에 없습니다. 주말에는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이제 또 가을이고 하니까. 이번 연도 휴가를 못 갔네. 그걸 여기서 이렇게. 이 보쌈김치가 조금 맵다.
어머! 이 구멍이 빵빵 빵빵 빠라바라 빵빵빵 뚫려있네. 이렇게 다리면 먹어야지. 대망의 그 시간이 왔네요. 와, 아까 빈속에 먹어가지고, 아니 세로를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